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집에서 살고 있는 저희가 제일 좋아하는 인형 이름은 조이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제이 언니가 이벤트를 열었던 이벤트를 당첨자를 발표합니다. 두 손을 올리고, 짜! 두 손을 올리고, 와! 다시 내리고. 자, 오늘의 당첨자 발표는 바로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 누굴까요? 바로 저랑 같은 학교를 다니고 있는 누구지? <laughs> 제가 진짜 이름을 알고 있는데 진짜 이름 말하지 말라 그래가지고 다른 이름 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이름은 한율님이 당첨이 되셨습니다. 와, 한율님 정말 축하드려요. 선물은 제가 미리 금요일에 드렸고요. 이제 그럼 여러분 안녕. 나중에 얘랑 얼굴 공개도 하고 더 재밌는 영상 찍어볼게요. 안녕.